뭐지? 왜 외통인데 끝이 안 나? 면포까지 놓고, 자, 찾기를 열어준 다음에 차를 밖으로 이렇게 내시면 안 됩니다. 안전하게 밑에 있는 김을 마올리고 포농고 무조건 해줘야 되니까, 지금 중앙조를 열었기 때문에 이때를 놓치지 않고 우리 17급 분들은 또 차가 나가시면 안 되고 국 내리고 사닥고를 지금 국 내리고 사만 닫으시면 돼요. 차 만지지 말고. 뭐가 어려운 거야 도대체? 자, 지금 또 중앙상이 이렇게 밖으로 툭 튀어나왔으니까 이때를 놓치지 않고 차를 만지시면 안 돼요. 올리시면 됩니다. 타겟 제거. 그렇지. 이제 차가 두 칸 들어섰으니까 지금이야말로 진짜 차를 만질만질 하지 마시고 좀 국 내리고 사닥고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차 좀 만지지 말고. 이 뭔데 먹으면 돼 이런 거. 자, 지켰네. 별게 없어요 수가. 상대는 18급이라니까. 상대는 18급, 17급이에요. 굉장히 약합니다. 여기 양득하러 오면 어떡하죠? 괜찮아요. 17급, 18급은 양득하러 와도 돼요. 상을 뺄 수도 있고, 자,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 17급, 18급 분들은 수비 없어요. 그냥 차만 만질 만질 하겠지. 원위치 하시면 포로 이거 먹겠네요. 먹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수님 그 병을 왜 주나요? 나도 하나 먹었으니까 하나 줍시다. 그리고 자, 마 올라오고 4절까지 올리고 이제 한수 심 타이밍을 볼 건데, 자, 한수 심 만질 만질하고 있으면 돼요. 여기 이제 한수심을 계속 만질 만질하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한수심 만질 만질 하시면 됩니다.
한수심을 하는 이유는 뭔가요? 움직임 하나하나가 다 틀렸기 때문에 급장기 분들 움직임 하나하나가 다 틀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두게 해주세요. 기회를 많이 줄수록 안 좋은 수들이 많이 나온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포를 앞으로 잘하네. 이런 것도 그냥 먹어버려. 차로 그냥 말을 먹어버리면 돼요. 수비가 약하기 때문에 잘 못 막아요. 포달라 했습니다. 화끈하게 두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이제 차포를 또 동시에 걸죠. 그러면 차로 말을 먹는 수가 정답이냐? 아닙니다. 아닌데 왜 뒀느냐? 상대가 이제 17급, 18급 분들이다 보니까 조금만 무리해서 형태를 조금만 흔들어 놔도 이렇게 알아서 무너집니다. 차는 이제 이럴 때 쓰는 거지. 대충 상황 정리되고 요런 자리 이제 대충 상황 정리되고 들어가는 거죠. 오, 그러면은 이렇게 올려주고. 어렵지 않죠 지금? 어려우면 말씀하세요. 난이도 조정을 할게요. 진짜 가만히 있는 걸로. 자, 상이 지키고 있으니까 마가 사선으로 가서 살을 달라 했는데 살을 살리려면은 옆으로 이렇게 쓸어야 되는데 차장을 맞으면 보통 이제 밑으로 내릴 겁니다. 대개 밑으로 내릴 확률이 높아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사졸까지 먹어주고 만약에 살을 닫으면 장이다 요놈아! 궁을 옆으로 틀겠죠. 궁을 옆으로 틀 텐데 포장이다 그러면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차로 요렇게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차로 막을 수 있는데 차로 막으시면은 내 차를 살리면 되겠네요. 그러면 되겠네요. 네, 내 차를 요렇게 살리시면 초차가 지금 마에 걸려 있기 때문에 걔를 살려야 될 텐데 여기서도 이제 차장을 불렀을 때 궁을 올리면 반대쪽에 있는 차가 죽기 때문에 궁을 올리면 안 되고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상장 올려야 되는데 지금 뒷수를 보지 않고 그냥 궁을 이렇게 올려버리시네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상장을 막기 위해서 요렇게 한다거나, 자, 일반인들은 분명히 차로 차를 먹을 텐데 특별한 사람은 역시 먹질 않죠. 차를. 이렇게 마장을 쳐버리니까 막을 수 있는 자, 사로 막을 때 외통인데 차를 저렇게 죽이네. 자, 원래 급장기 방송할 때는 해설이 잘 맞지 않습니다. 왜냐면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해설이 많이 틀려요. 예측 해설이 힘들어요. 자, 네. 다 틀리네. 일반적으로는 이제 차를 죽이지 않죠, 보통. 자, 뭐지? 왜 외통인데 끝이 안 나? 어?
보통 외통이면 끝나지 않나? 야, 유튜브 각을 또 이런 식으로 잡아주네. 17급의 외통은 17급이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외통이 뜬다. 야, 진짜. 그러니까 혹시나 외통 이해가 안 가실까봐 여기 지금 포장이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포장이라서 외통이구나. <laughs> 좀비 장기? 시간 따위도 무시한다. 아, 거기까지 보고 필살기를! 놀랍지가 않습니다. 연결이 끊기셨나봐요. <laughs> 야, 진짜 너무 배려가 심한데? 시간 다 쓰고 필살기 쓰고 바쁘다. 극찬을 아끼지 않네요. 아, 외통 타이밍에 필살기 쓰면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김지웅님께서 또 본인 자기소개를, 김지웅님 필살기 좀 그만 쓰세요. 본인이 이제 많이 써왔기 때문에 외통 타이밍에 필살기 쓰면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또 필살기 전문가 오셨네요. 자, 필살기 좀 적당히 쓰세요. 계속 쓰지 말고. 자, 김지웅님 나가시면 됩니다.